자, 오늘 이더리움 새벽에 이렇게 윗꼬리 한번 달아주고 추가적인 하락까지 좀 나와주고 있는데 어제 좀 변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금리 인하는 진행이 되었지만 현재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어젯밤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한 공유방에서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 확률은 구십삼 퍼센트 이상이지만 이 매파적인 인하라는 얘기가 나오면 상승이 아닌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 이 단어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냥 정말 간단히 얘기를 하면 앞으로 긴축을 암시하는 시그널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긴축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목적이 뭐예요? 인플레이션 억제죠. 부작용이 뭐예요? 투자 및 소비 위축. 투자가 위축되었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 말이 금리 인하지 이 지표 자체가 다 안 좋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더리움은 이번에 이 사백칠십만 원대 자리 있죠. 이 사백칠십만 원대 자리. 자, 이 자리 이탈 나오면 어디까지? 사백오십만 원까지 추가 하락 나올 거예요. 사백오십만 원 못 지켜주면 뭐예요? 사백이십만 원 부근까지는 다시 한번 더 떨어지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윗구간 매물대 자리들에서 가격을 지켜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이더리움 일봉 차트 보셨을 때 직전에 신고점 한번 만들어줄 때 어떻게 했어요? 사백칠십만 원짜리 돌파가 나오고 나서 뭘 해줬다? 눌러주고 상승이 나왔다. 사백칠십만 원짜리를 지켜줬을 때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도 돌파가 한번 나왔죠. 돌파가 나왔는데 이 자리를 지켜주고 다시 한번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사실상 이번에 나왔던 조정 구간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었고 그냥 이 금리 인하라는 재료 소멸 때문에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더리움 원래 추세대로 상승이 나온다. 그랬을 때는 이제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뭐 오백삼십만 원, 오백칠십, 구십만 원까지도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결국에는 사백칠십만 원을 지켜주냐 마냐, 그리고 이탈했을 때 사백오십만 원을 지켜주냐 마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 그리고 추가적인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그에 앞서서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아직까지 이 메이저 종목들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제가 뭐 수익 중이라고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백 퍼센트 실제 계좌가 맞는데, 제가 이렇게 직접 계좌까지 오픈하는 이유가 뭐냐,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때 당시에 메이저 코인들 있죠. 매수 평균가 집중해주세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사월 칠일자 그리고 사월 구일자로 해가지고 하나같이 말씀을 드렸던 구간이에요. 엑스알피 이천오백 원 이하, 솔라나도 십사만 오천 원 이하, 이제 사월 구일 같은 경우에도 이더리움 제가 이백이십만 원 이하로 타점 말씀드렸죠. 이때 당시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 말씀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에도 매집을 하고 지금까지 홀딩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이러한 바닥 구간에서의 타점이 이번에도 다시 한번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현재 에이다나 수이 같은 경우에 오백팔십 원, 이천사십 원 평단가 가지고 있고 뭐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가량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십이월 이일자로 해가지고 제가 이천삼십 원, 오백팔십 원 우리 구독자분들께 최근에 잡아드렸던 타점이죠. 제가 영상에서 타점을 말씀드려도 이제 뒤늦게 영상을 보시거나 바쁜 업무로 인해서 타점을 놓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직접 매수매도 진행하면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 어떠한 조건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타점부터 대응 전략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뿐만 아니라 이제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타점이라던가 각 종목별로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 종목 브리핑까지 실시간으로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이더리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요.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바닥 구간에서의 타점을 잡으시기 위해서 꼭 알아두셔야 되는 정보들과 타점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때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이 있죠. 이더리움 이제 시간봉 차트 보셨을 때 이번에 사백칠십만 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느냐, 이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백칠십만 원 이탈 시에는 어차피 여러분들 사백오십만 원까지는 그대로 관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사백칠십만 원 지지받는 자리 확인하시고 이탈 시에는 사백오십만 원짜리까지는 관망을 하시면 되고요. 만일 이번에 사백칠십만 원짜리까지 이제 하락이 나오지 않고 고래들 기관들 다시 한번 매집 시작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잖아요. 그럼 사백팔십만 원짜리 있죠. 이거 돌파 나오고 뭐 해준다? 눌림목 반등 만들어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 뚜렷한 이 향방이 결정이 되진 않았기 때문에 섣부르게 대응을 하신다거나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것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는 거 좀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가격이 하락할 때는 우리는 바닥 구간에서의 물량 확보를 중점으로 두셔야 됩니다. 다만 이 리스크를 최소화시키 어느 구간에서 몇 퍼센트의 비중으로 들어갈 것이냐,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에서 매번 타점 말씀드리지만 제가 직접 매수매도 진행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이더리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고, 참여하실 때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터치해 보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물려 계신 종목이라면 평단가까지 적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밑에 보이는 이 선택창 중복이 가능합니다. 뭐 문자로 받으셔도 되고 공유방도 같이 입장을 하셔도 되고 중복이 가능하니까 필요한 부분 체크하신 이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잘못된 번호 입력하신다면 입장 링크나 추천 문자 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어요. 이 점을 꼭 유의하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우리 홀더분들이 뭐 타점뿐만 아니라 공유방 입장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언제든지 공유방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